이 보조 바구니예요. 너무 재밌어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뒤에 보시면 세이프 플레이트에 딱 맞게 짠! 결합! 현장에서 작업하시다가 잠깐 잠깐 수공구 담아놓으시는 거. 그런데 공간은 꽉 찼고 이렇게 큰 것도 담고 싶다. 이럴 때 짜라라! 자, 다시 짜라라! 우와! 공간이 넓어져서 이렇게 큰 것도 쏙 하고 들어가요. 이거 진짜 무조건 사셔야 돼요, 진짜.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점은 이 타지마 벨트 홀더에 연결이 되기 때문에 젖은 수건이나 아니면 물기 있는 제품도 여기다 담아 놓으셔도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. 공간이 좀 협소하다? 짜! <laughs> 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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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! 짝! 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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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거 너무 좋아, 이거.